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서학개미들이 주목하는 핀테크 기업 소파이 테크놀로지스 SoFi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소파이 앱을 직접 써본 적 있으신가요? 미국에선 이미 1200만 명 이상이 쓰고 있습니다. 대출, 투자, 예금, 카드, 심지어 암호화폐 거래까지. 모바일 하나로 모든 금융이 끝나는 시대가 열린 겁니다. 소파이는 2011년 스탠퍼드 MBA 학생들 사이에서 시작된 작은 프로젝트였습니다. 원래는 학자금 대출을 더 싸게 빌려주자는 아이디어였어요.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다른 기업이 됐습니다. 2022년 미국 정부로부터 은행 라이선스를 따내면서 핀테크 스타트업에서 정식 은행으로 도약한 거죠. CEO 앤서니 노토는 그냥 CEO가 아닙니다. 그는 골드만삭스 출신, NFL CFO, 트위터 COO를 거친 금융과 tech 모두에 능통한 인물이에요. 그래서 소파이를 tech 기반 금융기업으로 이끌 수 있었던 겁니다. 소파이의 사업 모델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 대출 학자금 대출에서 시작했지만 이제는 주택, 개인 대출까지 확장했습니다. 둘째, 예금 and 카드, 체크카드, 신용카드를 포함해 은행처럼 쓸 수 있습니다. 셋째, 투자 플랫폼 미국 주식, ETF, 심지어 비트코인까지 거래할 수 있습니다. 넷째, 테크 인프라 바로 갤릴레오 갤럴리오입니다. 다른 핀테크 기업의 결제 데이터 인프라를 제공하는 B2B 비즈니스죠. 즉, 소파이는 단순한 은행이 아니라 금융 슈퍼앱, 금융 인프라 회사라는 겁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소파이가 어떻게 돈을 버는지 깊게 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은행하면 떠올리는 건 대출과 예금이죠. 근데 소파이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갑니다. 금융을 생활 속으로 녹여내는 방식을 선택한 거예요. 예를 들어 학자금 대출. 소파이는 처음부터 학생이 미래에 잘 벌 거라는 걸 믿자라는 철학으로 출발했습니다. 전통은행이 학생 대출을 꺼리는 이유가 뭘까요? 지금 돈이 없으니 못 갚을 거다라는 생각이거든요. 하지만 소파이는 달랐습니다. 이 학생이 스탠퍼드 MBA 출신이라면 앞으로 연봉 수억을 벌 거다. 지금은 힘들어도 결국 상환 능력이 생긴다. 이 관점이 소파이의 첫 번째 혁신이었죠. 그 다음은 개인 대출입니다. 예를 들어 미국의 30대 직장인 마이크라는 사람이 있다고 해봅시다. 그는 학자금 빚도 있고 신용카드 할부금도 있고 자동차 대출도 있어요. 여러 금융사에 흩어진 빚을 각각 다른 이율로 갚는 게 버겁습니다. 이때 소파이가 제안하는 게 바로 하나로 묶어드릴게요.
더 낮은 금리로 더 편하게. 실제로 많은 고객들이 이 방식으로 빚에서 해방되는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소파이는 단순한 대출업체가 아니라 개인 재무 코치 같은 이미지를 얻게 된 겁니다. 그리고 주택담보대출. 미국에서 집을 살 때 은행 절차는 정말 복잡합니다. 서류만 수십 장, 승인까지 몇 주가 걸리죠. 하지만 소파이 앱에서는 클릭 몇 번이면 견적이 나오고 승인까지의 과정이 디지털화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고객들이 열광한 거예요. 은행 가는 시간에 차라리 점심을 두 번 먹겠다라는 농담이 나올 정도니까요. 이제 두 번째 축으로 넘어가 보죠. 예금 and 카드 서비스. 2022년에 소파이가 은행 라이선스를 따낸 이후 가장 큰 변화가 바로 이겁니다. 예금을 유치하고 그 예금을 다시 대출로 굴려 수익을 내는 전통은행 모델을 할 수 있게 된 거죠. 게다가 소파이는 파격적인 금리를 내세웁니다. 예를 들어 미국 시중은행 예금 금리가 0.2%라면 소파이는 1.52%까지도 줬습니다. 고객 입장에서는 당연히 소파이를 선택할 수밖에 없죠. 은행은 믿음으로 가는 곳이 아니라 혜택으로 가는 곳이라는 젊은 세대의 마인드를 정확히 파고든 겁니다. 다음은 투자 플랫폼. 소파이 앱 안에서는 주식, ETF, 암호화폐까지 거래할 수 있습니다. 한국으로 치면 토스뱅크, 업비트, 키움증권을 한 앱에 합쳐놓은 셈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수수료 무료 정책입니다. 로빈후드가 제로 수수료 혁명을 일으켰다면 소파이는 그것을 한 단계 더 확장해서 은행 거래, 투자 거래, 대출 관리 전부 무료 초저가로 묶어버린 거죠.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잘 모르는 게 있는데요. 소파이는 갤릴레오 갤럴리오라는 회사를 인수했습니다. 이 회사는 다른 핀테크 기업들에게 결제 데이터 인프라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스타트업이 새로운 금융 앱을 만들고 싶다면 은행 결제망이 필요하잖아요. 그때 갤릴레오의 솔루션을 빌려다 쓰는 겁니다. 즉, 소파이는 단순히 리테일 뱅킹 회사가 아니라 핀테크의 핀테크라는 거죠. 이제 소파이가 가진 강점을 정리해 봅시다. 첫째, 사용자 경험 UX. 소파이 앱은 정말 깔끔합니다. 예를 들어 한국은행 앱 들어가면 메뉴가 수십 개고 광고도 뜨고 복잡하죠. 근데 소파이는 3번 터치 안에 원하는 기능에 도달한다는 원칙을 지킵니다. 그래서 2030대가 열광하는 겁니다. 둘째, 고객 충성도. 소파이 고객은 평균적으로 1인당 3개 이상의 서비스를 씁니다. 대출만 쓰는 게 아니라 투자도 하고 예금도 하고 카드도 씁니다. 한 번 들어오면 잘 안 나가는 거죠. 이걸 고객 lock-in lock-in이라고 부르는데 이 구조 덕분에 고객당 수익 LTV 점점 늘어납니다. 셋째, 낮은 고객 획득 비용 CAC. 보통 금융사는 광고비를 엄청 쓰죠. 하지만 소파이는 커뮤니티 기반으로 성장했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 추천 제도를 적극 활용했는데 친구가 쓰니까 나도 써본다는 식으로 확산된 겁니다. 이건 전통은행들이 따라오기 어려운 성장 방식이에요. 넷째 강점은 은행 라이선스입니다. 앞서 말했듯이 이게 엄청난 차이를 만들었습니다. 은행 라이선스 없이는 예금업을 못하죠. 그럼 자금 조달을 비싸게 해야 합니다. 하지만 소파이는 이제 고객 예금을 끌어와서 훨씬 저렴하게 대출 원가를 맞출 수 있습니다. 이건 곧바로 수익성 개선으로 이어집니다. 다섯째, 미래 확장성. 소파이는 단순히 미국 시장에만 머무르지 않을 겁니다. 핀테크는 국경을 넘어 확장할 수 있는 산업이니까요. 특히 갤릴레오 같은 인프라 비즈니스는 글로벌 확장이 쉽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 스타트업이 미국 결제망을 쓰고 싶다면 소파이 갤릴레오를 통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투자자들은 소파이를 단순히 은행주로 보지 않습니다. 금융의 넷플릭스, 즉 플랫폼 기업으로 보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서학개미들이 소파이를 단순 대출 회사가 아니라 미래 금융 플랫폼으로 기대하는 이유입니다. 자, 이제 숫자로 들어가 봅시다. 투자자라면 결국 숫자가 제일 중요하죠. 소파이는 2020년 나스닥의 스팩 SPAC 합병으로 상장했습니다. 그때만 해도 이것도 실패하는 핀테크 아니냐는 우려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2022년 드디어 첫 흑자 전환을 기록하면서 이야기가 달라졌죠. 예를 들어 최근 분기 실적을 보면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30% 이상 성장했습니다. 회원수는 이미 1200만 명을 넘어섰고 분기마다 수십만 명이 추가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가입자가 늘어난 게 아니라 고객당 평균 수익 LTV 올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 소파이 고객들은 한 번 들어와서 대출만 쓰고 끝나는 게 아니라 예금, 카드, 투자까지 한꺼번에 씁니다. 이게 바로 플라이휠 효과, flywheel effect예요. 한 서비스가 다른 서비스를 끌어당기고 또 그게 다른 서비스를 쓰게 만드는 구조죠. 소파이의 성장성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신규 회원 증가. 예를 들어 2020년에 소파이 가입자가 약 100만 명대였다면 불과 몇 년 만에 10배 이상 성장했습니다. 특히 밀레니얼과 Z세대가 주 고객층인데 이 세대가 앞으로 2030년간 경제활동의 중심이 될 세대죠. 즉, 지금 확보한 고객이 곧 평생 고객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둘째, 매출 다각화. 소파이는 원래 대출 중심 회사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예금, 카드, 투자, 인프라까지 수익 모델을 다변화했습니다. 예를 들어 대출 금리가 떨어지면 예금이나 투자 쪽에서 수익을 낼 수 있고 반대로 금리가 오르면 대출 부문이 강해집니다. 즉, 한쪽이 흔들려도 다른 쪽이 버팀목이 되는 구조를 만든 겁니다. 이건 전통은행보다 오히려 더 유연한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여기서 잠깐 투자자 관점으로 정리해보죠. 매출 성장률 최근 몇 년간 연평균 30% 이상의 성장을 기록했습니다. 전통은행주가 연평균 5% 성장도 힘든 걸 생각하면 이건 완전히 다른 클래스입니다. 회원당 가치 LTV 예전에는 대출에서만 수익을 얻었지만 지금은 예금 수익, 결제 수수료, 투자 수수료까지 합쳐져서 고객당 수익성이 빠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흑자 전환 초기에는 적자 폭이 커서 언제 망하나라는 말도 많았지만 2022년 이후 안정적으로 흑자를 내고 있습니다. 특히 은행 라이선스 이후 조달 비용 절감 효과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죠. 시장 점유율 소파이는 아직 JP모건이나 웰스파고 같은 전통은행에 비하면 미미합니다. 하지만 Z세대와 밀레니얼 세대에서 점유율을 보면 이미 기존 은행을 앞서고 있는 분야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모바일 대출 승인 속도, 젊은 세대 투자 앱 만족도 조사에서 소파이는 12위를 다투고 있습니다. 즉, 소파이는 지금 당장은 작은 은행 같아 보여도 성장 곡선만 보면 미래의 메가뱅크 후보로 불릴만 합니다. 먼저 많은 투자자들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경쟁사가 있습니다. 바로 로빈후드 라빈후드. 로빈후드는 제로 수수료 혁명을 일으킨 회사죠. 미국 젊은 세대에게 주식 투자를 대중화한 장본인입니다. 그렇다면 소파이는 로빈후드와 뭐가 다를까요? 첫째, 서비스 범위의 차이. 로빈후드는 철저히 투자 앱입니다. 주식, ETF, 암호화폐 거래가 핵심이고 거기서 끝입니다. 반면 소파이는 투자뿐 아니라 대출, 예금, 카드, 보험까지 아우릅니다. 즉, 투자 앱 vs 금융 슈퍼앱의 차이라고 할 수 있죠. 둘째, 수익 구조의 차이. 로빈후드의 수익은 대부분 PFOF Payment for the Flow에서 나옵니다. 쉽게 말해 고객이 거래한 주문을 대형 마켓메이커에게 넘기고 수수료를 받는 구조죠. 이건 규제 리스크가 크고 한쪽에만 의존하는 구조입니다. 반면 소파이는 대출, 예금, 인프라 등 다양한 수익원이 있어서 훨씬 안정적입니다. 셋째, 고객 충성도의 차이. 로빈후드 유저들은 단타 매매를 즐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충성도가 낮아요. 하지만 소파이 유저들은 학자금 대출, 예금, 투자까지 다 쓰다 보니 장기적으로 묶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로빈후드가 투자 놀이터라면 소파이는 평생 쓰는 금융 플랫폼인 겁니다. 두 번째 경쟁사는 페이팔 페이펄입니다. 페이팔은 이미 글로벌 결제의 강자죠. 전 세계 4억 명 이상의 사용자가 있고 온라인 결제 시장에서 압도적입니다. 그런데도 소파이가 페이팔과 비교될까요? 당연히 됩니다. 이유는 둘 다 디지털 금융 경험을 주도한다는 점 때문이죠. 하지만 차이가 있습니다. 페이팔은 주로 결제 송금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반면 소파이는 올인원 금융 슈퍼앱을 지향합니다. 쉽게 말해 페이팔은 결제의 제왕이고 소파이는 라이프스타일 뱅킹을 노리는 거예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성장성입니다. 페이팔은 이미 성숙기에 들어섰습니다. 매출 성장은 둔화되고 있고 새로운 혁신이 부족하다는 지적도 많습니다. 반면 소파이는 이제 막 성장 초입에 있습니다. 아직 미국 내 시장 점유율도 미미하지만 고객 성장률은 폭발적입니다. 즉, 페이팔은 안정적이지만 더딘 성장, 소파이는 리스크 있지만 폭발적 성장으로 비교할 수 있습니다. 투자자라면 둘을 섞어서 포트폴리오에 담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서학개미들이 굳이 소파이를 택하는 이유는 10배 성장할 주식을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 점에서 페이팔보다는 소파이가 훨씬 매력적으로 보이는 거예요. 마지막 경쟁자는 바로 JP모건, 웰스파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전통은행들입니다. 여기서 질문을 던져봅시다. 소파이가 이런 공룡은행들을 이길 수 있을까? 짧게 말하면 당장은 어렵지만 미래 세대에서는 가능하다입니다. 전통은행들의 강점은 뭘까요? 첫째, 막대한 자본력. 예금만 수천조 원입니다. 둘째, 신뢰성. 수백 년의 역사를 가진 은행 브랜드는 쉽게 무너지지 않죠. 셋째, 규제 친화성. 정부와의 네트워크가 탄탄합니다. 그런데 단점도 분명합니다. 첫째, 디지털 전환 속도가 느립니다. 둘째, 젊은 세대와의 접점이 부족합니다. 셋째, 혁신적인 서비스를 내놓기보다는 수수료에 의존하는 구조가 강합니다. 반면 소파이는 가볍고 빠릅니다. 예를 들어 전통은행에서 계좌를 개설하려면 여전히 창구에 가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소파이는 앱에서 몇 분 만에 계좌 개설이 끝나죠. 또한 소파이는 Z세대를 공략해 은행은 불편하다라는 인식을 바꾸고 있습니다. 즉, 전통은행과 소파이를 비교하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전통은행 거대한 자본력 안정성 느린 혁신. 소파이 작은 규모 불안정성 빠른 성장 젊은 세대 장악. 그래서 서학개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JP모건이 애플이라면 소파이는 테슬라다. 즉, 안정성 대신 폭발적 성장을 택하는 겁니다. 투자에서 가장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바로 금리입니다. 소파이는 대출 비즈니스 비중이 여전히 큽니다. 금리가 낮으면 고객들은 적극적으로 대출을 받아 집을 사고 학자금 대출을 갈아타고 개인 대출도 받습니다. 이때 소파이의 매출이 쭉 올라가죠. 그런데 금리가 오르면 어떻게 될까요? 대출 수요가 줄어듭니다.
고객 입장에서는 이자가 부담되니까 대출을 안 하죠. 실제로 2022만 2023년 미국 금리 급등기 동안 소파이 주가가 크게 출렁였습니다. 금리 오르면 소파이 망하는 거 아냐? 라는 말까지 나왔을 정도예요. 물론 반대로 금리가 안정되거나 하락하면 소파이는 다시 크게 날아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자들은 소파이를 금리 민감주로 보고 연준 Fed의 정책을 항상 주시합니다. 두 번째 리스크는 규제입니다. 핀테크 기업들은 늘 규제의 그늘 아래에 있습니다. 특히 미국에서는 금융 규제가 강력하죠. 은행 라이선스를 따내면서 소파이가 성장할 발판을 마련했지만 동시에 더 많은 규제 의무도 떠안게 됐습니다. 예를 들어 대출 심사 기준을 완화했다가 연체율이 급등하면 정부가 강하게 개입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암호화폐 서비스는 늘 규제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SEC 미 증권거래위원회가 이건 증권이다라고 판단하면 갑자기 사업 모델 전체가 흔들릴 수 있죠. 핀테크는 혁신과 규제 사이에서 줄타기를 해야 하는 산업입니다. 소파이 역시 앞으로 이 규제의 벽을 어떻게 넘느냐가 성패를 좌우할 겁니다. 그렇다면 소파이는 어떻게 대응할까요? 소파이는 밀레니얼 Z세대 특화 서비스로 차별화를 노립니다. 예를 들어 학생 대출이나 소액 투자 같은 영역은 빅테크가 당장 크게 신경 쓰지 않는 분야거든요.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이 경쟁에서 살아남아야만 진짜 금융 플랫폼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리스크는 수익성 불안정성입니다. 소파이는 여전히 성장에 투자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적자, 흑자, 다시 적자 이런 사이클이 반복될 수 있어요. 특히 광고비, 마케팅비, 인프라 투자비가 많기 때문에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 회사가 언제 완전히 안정적인 이익을 낼까? 라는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한국 투자자들이 소파이를 알게 된 중요한 계기가 뭘까요? 바로 캐시 우드와 그녀의 회사 ARK 인베스트입니다. 캐시 우드는 돈나무 누나라는 별명으로 유명하죠. 테슬라를 초기에 대량 매수해서 대박을 냈던 사례 때문에 한국에서도 팬이 많습니다. 그런데 캐시 우드가 소파이를 꾸준히 담고 있다는 뉴스가 나오자 서학개미들의 관심이 확 커졌습니다. ARK의 전략은 단순합니다. 미래 혁신 산업에 베팅한다. AI, 전기차, 유전자 치료, 그리고 핀테크. 그중 핀테크 카테고리에서 소파이가 중요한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는 겁니다. 즉, 캐시 우드의 투자는 월가의 공식 보증서 같은 역할을 했습니다.
ARK가 담는다는 건 최소한 미래 잠재력은 확실하다는 시그널로 작동한 거죠. 그렇다면 투자자는 어떻게 접근해야 할까요? 장기 투자자 전략. 소파이를 10년 보유할 성장주로 보고 지금부터 분할 매수하는 방법. 변동성이 크니 몰빵보다는 꾸준히 적립식으로 접근하는 게 안전. 단기 투자자 전략. 실적 발표, 금리 발표 전후로 급등락을 노린 단타 전략. 변동성 자체를 기회로 활용. 균형 전략. 포트폴리오 내에서 소파이를 510% 정도만 배치. 장기 성장에 베팅하되 전체 자산은 안정자산으로 분산. 결국 중요한 건 소파이를 어떻게 정의하느냐입니다. 은행주로 본다면 지금 너무 위험합니다. 하지만 금융의 테슬라로 본다면 지금이야말로 저가 매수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질문을 던져봅시다. 소파이가 우리에게 말해주는 건 무엇일까? 소파이는 단순한 은행이 아닙니다. 단순한 대출 회사도 아닙니다. 소파이는 금융을 생활 속에서 재발명하는 기업입니다. 우리가 은행을 떠올리면 여전히 서류, 대기시간, 불편한 앱이 먼저 생각납니다. 하지만 소파이는 이걸 완전히 뒤집었습니다. 3번 클릭이면 끝나는 은행, 투자와 대출이 한 화면에서 가능한 은행, 마치 넷플릭스처럼 구독카드 쓰는 은행이 된 거죠. 즉, 소파이는 금융이라는 보수적인 산업에서 고객 경험을 바꾼 기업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소파이에 투자하는 서학개미들은 어떤 교훈을 얻어야 할까요? 첫째, 성장주는 변동성을 견디는 힘이 필요하다. 소파이는 아직 완성형 기업이 아닙니다. 흑자와 적자를 오가고 금리에 따라 주가가 크게 흔들립니다. 이 변동성을 버틸 수 없다면 성장주 투자에 맞지 않습니다. 둘째, 비전을 볼 줄 알아야 한다. 지금 소파이를 단순히 은행으로 본다면 투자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지만 금융 슈퍼앱 핀테크 인프라로 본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즉, 당장의 숫자보다 기업이 가려는 방향을 보는 눈이 필요합니다. 셋째, 분산 투자와 리스크 관리. 아무리 성장성이 크다 해도 소파이에 올인하는 건 위험합니다. 엔비디아, 테슬라 같은 대장주와 섞어두고 소파이는 포트폴리오의 일부로 가져가는 게 현명한 전략입니다. 자, 이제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소파이는 아직 작지만 분명히 미래의 금융을 바꾸려는 기업입니다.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소파이는 이미 전통은행이 하지 못한 일을 해냈고 그 혁신은 앞으로도 계속될 거라는 겁니다. 서학개미들이 소파이에 주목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안정성이 아니라 가능성에 투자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이겁니다. 소파이는 아직 은행이 아니다. 소파이는 금융의 미래다. 이 한 줄이 바로 오늘 10시간 동안 우리가 나눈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여러분의 투자에 작은 인사이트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